요 신마니와 약초사행 붓꽃입니다. 아름답게 형님, 응? 붓꽃 붓꽃. 응. 아, 정말 아름답게 폈네요. 야생화는 언제 봐도 아름다워요. 우리 형님 야생화 전문인데. 야생화는 여기 굉장히 추운 지역인데도, 1년을 버티고 다시, 살아나서 아름다운 꽃을 자랑하고 있네요. 이름은 붓꽃이라고 합니다. 색, 색깔은 보라색? 보라색이죠? 응, 음, 보라색. 네, 보라색. 이름은 붓꽃이라고 합니다. 아름답죠?